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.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.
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.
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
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
오직 능력에 있음이라.
오직 능력에 있음이라.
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.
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.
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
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
오직 능력에 있음이라.
오직 능력에 있음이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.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.